쉰네 번째 고려시대 도교와 풍수지리 보겠습니다. 고려시대 도교 나왔죠. 도교. 도교는 기본적으로 불로장생, 불자 아니 불자죠. 늙지 않겠다잖아. 늙지 않겠다. 그리고 오래 살겠다. 불로장생을 추구한다 그랬죠. 현세구복, 현세에서 복을 추구한다. 구함과 복을 추구한다. 현세구복. 국가의 안정과 왕실의 번영을 기원했다. 이렇게 나옵니다. 도교사상 기본적으로 불로장생과 현세구복. 그래서 하늘에 제사를 지냈다 그랬죠. 그거 보고 초제라 그랬습니다. 초제에서 궁궐에서 초제가 행해졌다. 고려시대 때 궁궐에서 초제가 행해졌다. 맞는 표현. 팔관회 보셨죠? 팔관회 신라 진흥왕 때부터 시작되었다 그랬죠. 불교, 도교, 민간신앙, 민간신앙까지 해서 포괄적이라 그랬죠. 팔복에서, 팔폭에서 감사한다 그랬죠. 그래서 팔관회, 자, 팔폭에서 감사해서 포괄적이라 그랬죠. 포괄적, 도교 나왔죠. 해서 팔관회, 팔관회 행사 때도 도교 행사가 같이 들어간다는 거. 애복, 그렇죠. 애복, 애복 예식할 때 입는 걸 애복, 그렇죠. 해서 애종 때 최초 도교 사원인 복원군이, 복원궁이 건립되었다 해서 애종 때 복원궁은 도교 사원이에요. 도교 사원 애복해서 도장팔 애복해서 도장팔 애복, 도교 불로장생 팔관회, 그 다음에 애종 때 복원궁에서 고려시대 때 도장팔 애복 관련해서 도교 사상 관련해서 같이 보십니다. 자, 도교 배우고 있는데 도교 관련 서적이 없지 지금. 그래서 도교 관련 서적은 그냥 음, 고려시대 때는 특별한 게 없는 걸로 이렇게 우리 학습하면서는 그렇게 보시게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헷갈리거든. 해동비록, 도선비기, 해서 왠지 느낌이 막 도교 같아. 근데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도교 관련 서적은 없는 걸로, 고려시대 때 없는 걸로 이렇게 학습하실 때 그렇게 보십니다. 풍수지리 봅니다. 풍수지리에서 풍수지리는 인문지리, 인문지리와 도참신앙이 결합됐다 해서 풍수지리 이렇게 하거든요. 그래서 고려시대 때 크게 유행했다. 풍수지리는 지력, 땅의 영, 땅의 힘, 딱 지력을 믿는 거잖아요. 그래서 풍수지리 고려시대 때 크게 유행했으면 민간에서는 더욱 유행했다. 그래서 삼경제도 나왔죠. 삼경제도 고려시대 때 삼경제도 있다 그랬죠. 처음에 개경, 서경, 동경을 삼경이라 그랬다가 문종 때 남경이 나온다 그랬죠. 동경이 폐지되고 남경이 된다 그랬습니다. 참고로 오서경제하고 이십이 담로제도는 기본적으로 풍수지리하고 상관이 없어요. 잘 보시라는 거. 그 다음에 서경길지설, 남경길지설에서 서경길지설 때문에 묘청의 서경천도 운동이 있었다 그랬죠. 그래서 묘청의 난이 일어났었고요. 언제죠? 인종 때죠. 남경길지설, 남경길지설은 문종 때, 문종 때에서 한양을 남경으로 승격했기도 했고요. 그 다음에 남경천도 운동도 일어났다 그랬습니다. 숙종 때에서 남경 개창도감 설치했다. 숙종 때 이렇게 보십니다.
도선비기 나오네요. 도선비기. 왠지 도자가 들어가니까 도교 같지만 아니라 그랬어요. 도교 관련 서적은 일단은 학습하실 때 없는 걸로. 도선비기는 고려 건국을 예언한 신라 승려 도선의 작품이라는 것 해서 부전됐다 그랬죠. 그래서 풍수지리설 관련 서적이라는 거죠. 도선비기. 해동비록 나옵니다. 풍수지리설을 집성한 집대성했다 그랬죠. 해동비록은 애종 때, 애종 때 해동비록 편찬됐는데 이것도 부전이네요. 그래서 해동비록과 도선비기는 풍수지리 관련 서적이라는 거, 풍수관리지라, 풍수지리 관련 서적이라는 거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이름을 도선이라 하였다. 이거는 말 그대로 도선 나오면 풍수지리 사상이야. 풍수지리 사상, 도교 사상 관련 책은 없는 걸로 일단 학습한다. 고려의 과학기술, 고려의 과학기술 오십오 번째네요. 쉰다섯 번째 고려의 과학기술 보겠습니다. 천문역법 담당 관청, 천문역법을 담당했던 관청은, 관청은 서천, 사천대, 그러네, 사천대. 참, 하늘을 보고 있잖아. 하늘을 관찰하는 거잖아. 사천대, 나중에 서운관으로, 충렬왕 때 서운관으로 바뀐다 그랬죠. 그래서 서운, 구름을 관찰하고 있죠. 하늘을 관찰하고 있죠. 그래서 사천대가 서운관으로 바뀌었다더라. 조선시대 때는 관상감, 관상, 볼관자잖아. 형태, 형태 상자를 보거든 해서 형태를 보고 있다 해서 똑같이 천문지리 역법까지 같이 보는 겁니다. 역법, 아, 천문지리 보는 겁니다. 그래서 역법은 자, 우리 달력, 달력 보시는 거야. 고려 초기 때 쓰는 거는 당나라의 선명력을 썼다. 고려 후기에 들어와서 충선왕 때 원나라 수시력이 들어왔다. 공민왕 때는 명나라의 대통력이 들어왔다. 이렇게 쓰시거든요. 그래서 당선, 당선됐구나. 당선 원수 명대통령. 자, 고민되겠죠? 당선 원수 명대통령 고민되네. 원수가 대통령이 당선되니까 고민된다 이거죠. 그래서 원수가 유명한 대통령으로 당선되니 고민된다. 그래서 보자. 당선, 당나라의 선명력이죠. 고려 초기 때는 당나라의 선명력. 그다음에 고려 후기 때 원수, 온나라, 그 온나라죠. 온나라의 수시력은 당연히 온나라 간섭, 온간섭게 생각하시면 되니까 고려 후기겠죠. 충선왕 때 온의 수시력. 네. 명대통령 됐다 그랬죠. 명의 대통령이 들어온 거는 명나라, 명나라가 설립하고 나서 명나라의 대통령이 들어왔을 거 아니야. 그렇죠. 그래서 고민왕 때 명대통령, 고민, 공민왕 때 들어왔다는 것. 그리고 조선에 들어오면 조선시대 세종 때 칠정산 내외편이 들어오는 거죠. 칠정산 내외편이 세종 때 들어오는 거고요. 시현력, 조선 후기 때 시현력 육실을 한다 그랬죠. 그래서 시현력 김육이 갖고 들어왔다 그랬습니다. 효종 때. 태양력은 태양력 을미, 을미개혁 내역에 나오죠. 나중에 을미개혁 배우실 때 태양력은 을미개혁 때 배우시겠습니다. 참고로 부여는 은력을 쓴다 그랬죠. 부여의 은력 배우셨고요. 신라의 선명력 같이 배우셨습니다.
의학 보겠습니다. 의학, 의학. 자, 자주적 의학서 보자. 고려 중기에는 향약방이란 고려 독자적 처방이 이루어졌다. 이렇게 보십니다. 이, 이 표현이 나오면 맞는 표현으로 보시라는 거야. 고려 중기 때 향약방이라는 고려 독자적 처방이 이루어졌다. 맞는 표현. 고려 후기 때는 자, 약재의 자급자족을 위해서 대장도감에서, 대장도감에서, 대장도감이 어디였죠? 팔만대장경 조판한 곳이었죠. 그래서 대장도감에서 향약 구급방을 가능했다더라 해서 대장도감하고 관련된 것, 팔만대장경하고 향약 구급방하고 같이 알아두시는 거야. 대장도감에서 향약 구급방을 가능했다. 대장도감은 팔만대장경과 관련이 있다 그랬죠. 그러니까 대략 생각해보면 최고 정권 때겠죠. 고려 고종 때가 고려 고종 때. 그 다음에 현존 최고 우리나라 의학서적이라 그랬으면 현존 최고 우리나라 의학서적 향약 구급방. 그런데 구자를 고자로 한번 바꿔볼고 향약 고급방 한번 생각해볼고 향약 고급방. 그래서 고급방이니까 오래 고자 써서 최고, 현존 최고 의학서적이라 보시고요. 그 다음에 고자잖아 고려구, 그 다음에 고려 고종 때고. 아시겠지? 해서 향약 고급방에서 암기법을 유출한다 그랬지. 향약 고급방으로 해서 가장 오래됐구나, 오래 고자. 그 다음에 고려시대 고종 이렇게 하신다 그랬죠. 현존 최고 우리나라 의학서적이라는 것. 이 의서에 실린 약은 우리나라 사람들이 쉽게 알 수 있고 쉽게 구할 수 있으며 복용하는 법도 일찍이 경험한 것들이다. 이렇게 나왔고요. 대감도장에서 의서를 간행한 뒤 도장도감에서 이 의서를 간행했다는 거잖아. 세월이 오래되어 낡았고 이 판본을 구하기 어렵구나 해서 향약 구급방일 거야. 그래서 대장도감 나오면 음, 향약 구급방에 대한 설명이구나 이렇게 보시는 겁니다. 조선 세종 때는 향약 집성방이죠. 향약 집성방에서 이름이 좀 비슷하잖아. 해서 참고로 알아두시라는 거야. 우리 풍토에 맞는 약재를 정리했다 해서 조선 세종 때 향약 집성방에서 새집, 새집, 새들이 날아다니자, 새들은 날아다니죠 해서 어, 집단 행동을 하고 있잖아. 슈 무리를 지어서 날아다니잖아. 그래서 집단 행동에서 새의 집단에서 어, 세종 때 음, 향약 집성방 하던가 새집에서 향약, 세종 때 향약 집성방 이렇게 외우시던가 같이 잘 외워두십니다. 태의감에서 의학교육을 했었고요. 의원을 뽑는 의과를 시행했다. 태의감, 고려시대 때 태의감 의자 들어갔다 그랬죠. 의자, 태의감에서 의학교육, 그 다음에 의원을 뽑는 의과, 의과시험도 같이 시행했다는 거. 개경에 개경에 해민국 구해준다 해서 해자, 백성민자, 구해주는구나 백성들을 구해주는 약국, 해민국 개경에 설치했다고 그러네요. 인쇄술 보겠습니다. 고려 인쇄술. 여기 잘 보셔야 돼.
고려시대 때 기본적으로 목판 인쇄술이 발달됐다고 했습니다. 목판 인쇄술에서 목판 인쇄술이 발달돼서 대장경 조판은 전부 다 대장경 판목에서 목판 인쇄술이야. 알겠지? 기본적으로 이렇게 알아두시고, 금속 활자 인쇄도 있습니다. 활자 인쇄, 인쇄는 말 인쇄, 금속 활자 인쇄. 남명천하 상송증도가 해서 최우가 만들었다. 최우 주도로 만들었다 그랬습니다. 남명천하 상송증도가 이게 조금 떠오르고 있죠. 보자. 고려 문종 때 천칠십육 년도죠. 해서 송나라 남명선사가 편찬한 증도가를 주자로 인쇄했다. 주자라는 게 말 그대로 그냥 쉽게 금속 활자로 보시면 돼요. 해서 금속 활자로 인쇄하였으나 주자본이 희귀해지자 주자본 말 그대로 금속 활자본이 없다, 없어졌다는 거죠. 희귀하다 그러죠. 그래서 최우가 목판에 그대로 복각했다는 거죠. 복각해서 인쇄했다 해서 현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목판 인쇄본이 현존하고 있다는 거야. 남명천하 상송증도가 그러면 그 의의가 있겠지. 그래서 여기 보면은 상정고금의문이 실질적으로 금속 활자본이라 그러거든. 가장 오래된 금속 활자본이라는데 이거보다 더 오래된 금속 활자본이 있었다는 기록인 거잖아. 그래서 상, 상정고금의문보다 앞선 금, 금속 활자본의 사용 증거가 된다 해서 남명천하 상송증도가 언제? 최우 때 상정고금의문 나왔어. 상정고금의문 일, 애국이 십 조에서 일, 이, 삼, 사 년 강화도, 강화촌도 시기에 최후정권 때죠. 해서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금속 활자라는 기록이 나왔죠. 해서 동국 이상국집에 이런 내용이 실록되고 있죠. 수록되어 있죠. 상정고금의문이라는 금속 활자본이 있었다는 게 동국 이규보의 동국 이상국집에 기록되어 있다. 그래서 상정고금의문은 아직은 부전입니다. 부전. 삼근강화 그런다. 그래서 삼근강화에서 상정고금의문에서 이거는 강화. 최후정권 때 강화도 때 이렇게 만들, 강화천도 시기에 만들어졌다는 거. 직지심체요절, 직지심결이라고도 하기도 하죠. 직지심체요결에서 직지심결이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우왕 때, 고려 우왕 때 만들어졌다는 것, 현존 최고의 금속 활자본이라는 것, 현존 최고, 직접적으로 정해진다 해서 직지하잖아. 직접적으로 전해지구나. 직지심체에서 현존, 현존한다 그랬죠. 그래서 최고 금속 활자본으로 공인되고 있습니다. 세계 공인이에요. 백운화상이 청주 흥덕사에서 가능했다는 것, 백운화상. 백운화상이 청주 흥덕사에서 가능했다는 것, 현재 프랑스 국립도서관에 현존한다는 것까지. 현재 프랑스 국립도서관에 현존한다는 것까지 병인양요하고는 무관하다. 그다음에 유네스코 세계기록유산이겠지. 왜냐면 공인됐으니까. 현재 최고 금속활자본이니까 공인됐으니까 유네스코 세계기록유산. 흥덕이가 금을 콱콱 찍어내고 있네요. 우와, 대단하지. 흥덕이 금찍지 우와 하는 거예요. 그래서 흥덕자, 흥덕사에서 흥덕이가 금찍지. 금은 금속활자본으로 공인됐다는 것, 찍지에서 직지심결 요체, 직지심체 요결. 제지술에 제지술하고 방직술 갑니다. 제지술, 방직 이렇게 갑니다. 제지술은 종이잖아, 종이. 종이 보자. 송나라하고 교류할 때 우리가 수출했다 그랬죠. 종이 지자 나왔죠. 그래서 종이 제조.
종이 제조 전담관서를 설치해서 고려에서 만든 종이를 중국에 수출했다. 이런 표현을 맞다. 고려시대 때, 고려시대 때 종이는 수출품으로 나왔다. 그럼 맞는 표현. 그 다음에 방직술은 문익점이 원나라에서 목화씨를 가져왔다 그랬죠. 그래서 장인인 정천익과 함께 재배에 성공했다 그랬죠. 그래서 씨와 물레기술을 전파했다. 무명이야, 무명. 화약 나왔죠. 화약. 최무선이 나왔다 그랬죠. 최무선. 계속, 계속 나오잖아. 화약 관련해서는. 해서 최무선이 원에서 전수받아서 화통도감을 설치했다 그랬습니다. 화약 관련은 최무선이 원나라에서 전수받아서 화통도감 설치해서 왜구 토벌 때 썼다 그랬죠. 왜구 토벌 때 진포대전, 금강. 진포는 금강이라 그랬죠. 진포는 금강에서 최무선이 화포 사용해서 최초 사용했다 그랬죠. 화포를 사용해서 왜구를 무찔렀다 그랬습니다. 관음포 대첩 나왔죠. 관음포 대첩. 이때 우왕 때 관음포 대첩에서 정지, 정지가 남자들은 남해라 그랬죠. 관음포는 남해라 그랬죠. 관음포 대첩. 그래서 정지, 우왕 때 같이 배우셨어요. 왜구. 최초의 함포 사격이 이루어졌다. 해서 관음포 대첩 때 최초의 함포 사격, 최초의 함포 사격이 이루어졌다. 자, 조선 배 관련, 배를 만드는 기술이에요. 해서 송나라, 송나라하고 해상무역이 발달했다 그랬잖아. 고려시대 때는 송나라와 해상무역이 발달했다 그랬잖아. 그래서 배가, 큰 배가 필요했겠죠. 해상무역을 해야 되니까 큰 배가 필요했겠죠. 그래서 대형 범선을 제조했다. 송나라와 해상무역이 발달함에 따라서 대형 범선이 제조됐다 해서 송대범이, 송대범이가 나왔죠. 송대범. 네. 고려 말에는 누전선, 고려 말에는 누전선이 제작됐다고 그랬습니다. 왜구 침입 대비를 하기 위해서 고려 말에는 누전선, 왜구와 싸우기 위해서 누전선을 개발했다. 조선 수군은 판옥선이라는 걸 참고하시라는 거죠. 조선 대신에 고려시대 때는 누전선, 눕고, 걔 눕고 그러잖아. 누전선은 고려 말 거, 고려 말에 나왔다는 거, 왜구 침입 대비라는 거. 그 다음에 조선 수군은 쪽 해서 조선 수군은 쪽 하고 뽀뽀해 주잖아. 그래서 조선 수군은 판옥선. 송대범이가 눕고 하면서 쭉 하고 뽀뽀해 준다는 거죠. 송대범이 눕고 해서 송나라, 송나라 해상무역 관련해서 대형 범선이 제조됐고요. 그래서 눕고 해서 누군고 그러다 그러잖아. 그래서 눕고 누군고 해서 누전선은 고려말 쭉 해서 뽀뽀해 주잖아. 해서 조선 수군은 판옥선 이렇게 가십니다. 대형 큰 배죠. 대형 조운선은 해안, 바다 해자잖아. 해안 지방. 소형은 자 소형 조운선은 한강 유역을 통과했다 이거죠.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